안녕하세요. 아우디 코오롱 권대리입니다. 요즘 아우디 놀라울 만큼 강하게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아우디에서 멋짐을 담당하는 녀석들 중 가장 막내 A5 출고 영상입니다. A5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을 출고하였는데요. A5 가솔린은 21년부터 거의 약 2년 정도 기다리신 분이 계실 정도로 안 들어왔었습니다. 그만큼 계약도 많았고 해약도 많았었던 차량이죠. 23년식부터는 그동안 조금 아쉬웠던 서라운드 모니터를 장착하고 한국 땅을 밟은 것도 모자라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신 것에 감사했는지 공격적인 프로모션으로 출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입차들은 한정적인 물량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프로모션이 괜찮다고 생각하고 원하시는 컬러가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빠른 선택해 주시는 게 좋은 프로모션에 원하시는 컬러의 차량을 소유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서론이 길었습니다. 오늘 출고한 차량은 당직 근무 중에 내방하신 고객님이신데 저희 전시장이 코엑스에 가깝다 보니 코엑스로 데이트를 나오셨다가 잠깐 들려주신 젊은 커플분들이셨습니다. A5가 예쁘다 보니까 그동안 관심있게 보고 계셨는데 현재 프로모션을 들으시고는 과감하게 결정해 주셨습니다. 차가 도착해서 지하에 내려 검수를 하고 이상이 없음을 확인한 뒤 바로 작업을 진행합니다. 반사필름은 처음이신데 가성비 최고라는 영업사원의 권유에 글라스 틴트 선셋으로 시공하셨습니다. 화이트에 잘 어울리는 은은한 금빛 반사가 예쁜 필름이죠. 번호도 좋은 걸로 엄선해 드렸고요. 고객님께서 퇴근하시고 저녁 늦은 시간에 출고를 진행합니다. 경기도 수지에 거주하시는 고객님이신데 수지와 저희 대치까지 여러 곳에 아우디 매장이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게 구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약속은 반드시 지키는 친절한 아우디 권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